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삼십 편 가까이가 주제가 나오더라고요.
한편으로 아이유 다리 만들기 이렇게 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제대로 조사한 거 맞아요? 저에 대해서? 하체는 빼는 게 어때요? 아니, 이 정도로 할 거면 하체를 그냥 빼자 그냥.
오늘 핏플렉스 촬영인데 유태고 옷을 입고 저는
야야, 이거 스티커야, 스티커 스티커.
하고 보시는 거네요.
젖꼭지 나올 때까지 찢어야 돼 이거 그냥. 아이씨, 뭐, 어우, 왜 이렇게 찾기가 힘들어 이거. 요건가? 아, 숨차 숨차. 드디어 드디어. 아, 근데 어떡하지, 늦었는데. 씨. 혼나는 거 아니야, 늦었다고 제가. 아이고, 힘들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찍들 모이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아, 어휴, 귀엽다 되게.
프로님, 오늘도 늦으셨네요.
아, 진짜 근데 찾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진짜.
저희가 사전에 촬영 시간에 늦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죄송합니다. 아유. 아, 이상한데 이거.
어떤 촬영이신지는 듣고 오셨죠, 프로님?
좋은 취지의 뭐 목적이라 해서 생각도 안 하고 일단 나왔습니다.
뭐 오랫동안 저희 전속모델로 계시지만 뭐 좀 사건 사고가 많으셔서 저희가 뭐 이렇다 할 광고도 못 해보고
그래서 그 에스엔에스 활동 접고 그냥 이십 년간의 이 관종의 삶을 이제 청산하고
뭐 관종이셨다는 건 아시는 거네요.
미친 관종이었죠.
그, 그, 저, 저기.
근데 원래 이렇게 살벌한 분위기예요?
늦으셔가지고요.
아,
프로님 어제 야식 라방 하셨던데 네. 그것 때문에 늦으신 거죠?
제 유일한 취미생활까지도 이제 단속이 들어오는 거예요. 제 유일한 취미생활입니다, 그게. 미친 관종이었죠.
대한민국 프로선수 하면 황철순 프로님이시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많은 운동 프로분들의 팁을 좀 시청자들에게 알려주는 유튜브 채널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저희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황철순 프로님을 기획을 했을 때 삼십 편 가까이가 주제가 나오더라고요.
삼십 편이나요?
네. 뭐 어깨하고 가슴만 해도 한 스물다섯 편 정도 나올 것 같고요. 그 프로님의 가장 장점 중에 하나가 또 등이잖아요. 네. 하체 빼고는 다 좋습니다.
하체는 저희 대표님께서 특별히 말씀 주셔가지고 한편으로 아이유 다리 만들기 이렇게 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하체는 빼는 게 어때요? <laughs> 아니, 이 정도로 할 거면 하체를 그냥 빼자, 그냥 좀. 다 어디 소속이에요?
제작진들 이거 제대로 조사한 거 맞아요? 저에 대해서? 예. 잘못됐어. 이게.
그래서 저희가 구독자와의 신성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선서문 낭독 있겠습니다. 봐주시고요.
뭔데 선서문까지 있어요? <laughs> 굳이 약속까지 하는 선서문, 선서문?
신성한 선서문이기 때문에 일어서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프로님.
참, 어디 가서 선서문 읽어본 적이 없는데. 선서문 하나, 나는 존중의 의미를 담은 존댓말로 콘텐츠 촬영에 성실히 임하겠습니다. 둘, 나는 나의 운동 지식과 경험을 진정성 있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셋, 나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laughs> 피트니스 프로 본업에 집중하며 콘텐츠를 제작하겠습니다. 넷, 나는 핏플렉스 대표의 어떠한 요구도 웃으며 수용하는 예스맨이 되겠습니다. 다섯, 나는 핏플렉스 대표가 힘들게 하거나 괴롭혀도 어떠한 민형사상 <laughs> 책임을 묻지 않겠습니다. 아, 저를 얼마나 괴롭히려고 이런. 어, 여섯, 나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이거 멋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오일 선서자 황철수. 이는 뭐예요? 뭐 혹시 뭐 도장 찍어야 되는 거예요?
도장을 안 갖고 오셨을 것 같아서 지장 찍으시면 됩니다.
제가 예전에 이거 잘못 찍어가지고 채무관계가 엄청 심하게 생긴 적이 있는데 여기다 찍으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어, 일단은 저는 뭐 시청각 교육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굳이 여기서 뭐 설명을 길게 하는 것보다는
프로님의 운동 팁을 정말 진정성 있게 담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놈의 진정성 진정성 거리는데 제가 언제 뭐 구라로 운동을 한 적은 없거든요.
그 진정성이라고 그러면 프로님이 있다고 말씀 주셨는데 오늘 핏플렉스 촬영인데 뉴텍 옷을 입고 전.
네, 혹시 프로님 뉴텍 재계약을 노리시고 좀 입고 오신 게 아닐까.
아니, 제가 이제 뉴텍과는 작년 시월에 모델 계약이 끝났어요.
아, 그럼 뉴텍은 모자이크 처리할까요?
아, 뉴텍이 다시 찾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야, 야, 이거 스티커야, 스티커, 스티커. 네. 이러면 또 프리덤이 나오고. 젖꼭지 나올 때까지 찢어야 돼, 이거 그냥. 우리 구독자분들, 예, 곧 있으면은 이제, 어, 제 영상이 업로드가 되고 좀 더 이제 소통을 하고 자주 이제
짧게 부탁드릴게요. 짧게.
잦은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한 부분을, 어, 시원하게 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 아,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헬스 용품 중에 명품 브랜드입니다. 어, 핏플렉스에서 과거부터 굉장히 소재로서 유명했었어요. 페라리 핸들 재질로 만들고, 여러분들 명품이라고 하면 뭡니까? 다른 거 없습니다. 이 운동하는 데 있어서 최상의 재질로 어, 승부를 봤던 그런 업체인데요. 근데 이걸 왜 까냐? 내가 왜 이걸 자랑하고 있겠냐? 핏플렉스 유튜브 어, 공식 채널이 오픈됐습니다. 오픈 기념으로 삼 년 동안 연구 개발 끝에 이 제품들이 신제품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하고 여러분들이 꼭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알고 싶다라고 하는 참신한 질문들과 댓글들에 한하여서 채택되신 분들 삼십 분에게 무려 오백만 원 상당의 이 제품들이 출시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을 먼저 찾아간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꼭, 어, 참여해 주시고요. 어, 열심히 저희는 준비해서 포장하고 있겠습니다. 기다리십시오.